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 개척 첫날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시흥동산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어, 매일 성경 큐티집을 이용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있죠. 매일같이 열심히 청취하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음, 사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 하루도 빠짐없이 녹음해서 올리는 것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어, 개척 초기라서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은데 어, 이렇게 매일같이 영상 만들어내는 게 어, 부담이 될 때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매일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지탱하고 있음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됐고요. 그리고 매일 말씀을 묵상함으로 제가 더 단단해져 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아마 저와 함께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여러분들도 어, 그와 같은 경험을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오늘도 여전히 바로와 애굽을 향한 열 가지 재앙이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음, 우박 재앙이 애굽에 임한 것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애굽 백성들에게마저 피할 길을 주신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애굽 백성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우박을 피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뚱으로도 듣지 않은 자들은 죄다 우박에 큰 피해를 입었죠. 여전히 마음이 완악한 바로를 위하여서 하나님은 여덟 번째 재앙을 준비하십니다. 이름하여 메뚜기 재앙인데요. 어, 여러분, 엄청나게 많은 음식을 한꺼번에 싹 먹어치운 장면을 보면서 그런 표현을 쓰죠. 아니, 메뚜기 떼가 지나갔나? 어, 그런데 그 말로만 듣던 이 메뚜기 떼가 애굽 땅에 내리는 거예요. 바로에게 이렇게 사전 경고를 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만일 보내길 거절하면 메뚜기가 너의 경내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그 메뚜기들이 지면을 완전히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다. 아니, 메뚜기가 얼마나 많으면 지면이 보이지 않을 정도일까? 아, 저라면 그런 경고를 들었다면 아, 그냥 바로 놔줬을 것 같아요. 어, 메뚜기. 물론 개구리가 생긴 거는 더 징그럽지만 메뚜기는 아, 사람에게 붙으면 막 사람을 물기도 합니다. 아, 혐오감으로 따지면은 어, 메뚜기가 더한 것 같아요. 아, 모세와 아론이 메뚜기가 있을 것이라는 경고를 전하고 궁을 빠져나왔는데 바로의 신하들이 원성이 가득한 거예요. 왕이시여, 그들을 좀 그냥 보내주십시오. 그냥 가서 저들의 하나님을 그냥 섬기게 허락하십시오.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십니까?
바로는 영적으로 워낙 어두워져 있었고요. 자신의 교만과 고집으로 딱딱하게 마음이 굳어져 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볼 수 없었던 거예요. 가축은 이미 전염병으로 다 죽었고 사람들은 악성 종기가 나서 거의 다 죽었다 살아났고 우박으로 인해서 모든 작물들, 모든 식물들도 다 죽어서 이제 먹을 것도 남지 않았는데 여전히 그 부질없는 욕심을 음, 붙들고 있는 것이죠. 전혀 지혜롭지도 객관적이지도 못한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실 우리가 제삼자의 입장에서 어, 바로를 보았기 때문에 그렇지 어, 사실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 고집을 꽉 붙들고 있는 상태에서는 눈도 가리워지고 귀도 가리워집니다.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눈을 뜨고 있다지만 전혀 상황 판단이 되질 않는 것이죠. 이렇게 독단적인 모습을 유지하는 동안에 선택하는 모든 결정들은요, 굉장히 독단적이고 어리석은 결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신경 쓰는 부분이 그것입니다. 내 생각 내려놓고 듣기. 아, 근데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뭔가를 결정할 때 내 생각을 미리 꼭 붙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면 아, 상대방의 이야기가 잘 들리지 않더라고요. 집안의 가장이 고집을 부리고 담임 목사가 고집을 부리면 굳이 그것을 끝까지 반대할 사람이 뭐 몇이나 되겠어요. 하지만 리더가 고집을 부릴 때 그 리더의 고집대로 되기 시작하고 그것에 반대되는 의견들이 무시되기 시작하면 그 공동체는 그때부터 타락의 길을 걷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모든 것을 다시 되돌리고자 할 때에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상황까지 문제가 곪아 터지고 난 뒤에야 그제서야 정신이 들고 그제서야 귀를 열어서 의견을 들어보려 하지만 그땐 이미 너무 늦은 거예요. 지금 바로의 상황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와서 그 애굽 땅에 뭘 회복할 수가 있겠어요? 신하들이 말하는 것도 지금 다 완료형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이 이미 망한 것을 모르십니까? 이미 충분히 괴롭습니다. 더 이상은 고집을 부리지 말아 주십시오 라는 읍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순간에서도 바로는 또다시 잔대가리, 아 죄송합니다. 또다시 잔머리를 굴립니다. 그래, 모세를 다시 불러와라. 내가 아, 다시 할 말이 있다. 절 부르셨습니까? 그래, 불렀다. 너 그래서 너의 하나님을 섬기러 갈 자가 누구누구라고 했지? 모세는 한 번도 누구누구가 섬기러 가겠다 한 적이 없죠. 시종일관 백성들이 다 같이 떠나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모르는 척 묻는 것 같아요. 어설픈 협상을 시도하려는 것이죠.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누구누구가 아니라 남녀노소 그리고 양과 소를 다 데리고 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고집이 만만치 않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니죠. 모세는 지금 자기 생각으로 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가 말합니다. 그래, 알겠다. 대신 아이들은 데려가지 말고 제사할 장정들만 데려가라. 너희 아이들까지 다 데려가는 것은 너 뭔가 악한 의도가 있는 거 내가 모를 것 같아? 너희 그거 좋지 않아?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바로의 말을 수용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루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바로는 여전히 상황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전히 자신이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믿는 그런 교만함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재앙이 일곱 번이나 있었지만 그 완악한 마음은 처음과 전혀 달라진 바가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신 그 여덟 번째 심판, 메뚜기 심판을 내리십니다. 온 땅에 메뚜기를 보내셔서 지난번 우박에 상하지 않은 채소들, 모든 살아있는 식물들을 싸그리 다 갉아먹게 하십니다. 메뚜기가 세상 모든 것을 다 갉아먹을 기세를 보이니까 바로가 다급하게 또 모세를 찾습니다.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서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해라. 간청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다시 간구하니까 그 재앙이 물러갔습니다. 메뚜기 떼를 한꺼번에 홍해에 몰아넣으셨어요. 아마 그때 바다에 있던 광어와 우럭들은 아주 대박이 난 거죠. 예. 물 밖에 양어장이 있나, 이게 웬 떡이냐? 그런 어마어마한 사건이 있었지만 바로는 또 곧바로, 음, 이름이 왜 바로인지 알겠죠? 또다시 약속을 어기고 백성을 놓아주지 않습니다. 어, 또 말씀드리지만 이번에도 하나님이 바로, 바로가 그렇게 될 것을 모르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바로가 불쌍하게 여겨졌다거나 바로에게 속아서 재앙을 멈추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바로를 위한 더 큰 재앙이 두 개나 더 남아있기 때문에 그가 회개하기 전에 거두신 것입니다. 준비해둔 거 다 사용 못하면 아깝잖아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전혀 갚을 생각도 하지 않고 전혀 중하게 여기지 않는 바로의 그 교만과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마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죄악을 대면하시는 것이죠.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께 한 약속을 자꾸만 어기는 행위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동, 심은 대로 거둘 것이다. 성경은 또 한 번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잔머리 굴려가며 이리저리 딜을 하려 하면 안 됩니다. 근본적인 회개 없이 이번 한 번만, 이번만 봐줘라고 졸라대는 일도 없어야 되겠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어떤 의도와 어떤 꼼수를 벌이고 있는지를 모르시겠습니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오직 겸손하게, 오직 정직하게 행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 충성되고 겸손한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의 영광 중에 함께 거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큰 영광 중에 함께 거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께 한 약속들, 하나님께 올려드린 서원들을 잊어버리고 또 그것을 소홀히 여기고 산 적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업신여김을 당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라 말씀하셨는데, 주님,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회개하오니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게 하시고 또 그 하나님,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권능에 힘입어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모든 교만과 또 모든 악한 욕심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걷게 하시는 그 십자가의 길, 그 좁은 길만 따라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